여러분이 몰랐던 이슈 속 뒷이야기. 시크릿 저널 지금 시작합니다.
트로트 가수 영탁의 히트곡 네가 왜 거기서 나와를 둘러싼 음원 사재기 의혹이 사실로 드러났습니다. 그동안 의혹만 무성하던 음원 사재기의 실체가 드러나기는 이번이 처음이라 큰 파장이 예상되는데요. 여기에 영탁 본인은 사재기에 대해 몰랐다고 주장한 뒤여서 더 큰 파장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영탁이 정말 몰랐을까요? 엄마 논란도 사재기 논란도 이젠 모두 다 믿을 수 없는 상황. 여러분이 몰랐던 영탁의 숨겨진 실체, 지금부터 전해드리겠습니다. 가수 영탁의 소속사 대표가 음원 사재기 혐의로 검찰에 송치됐습니다. 사일 에스비에스 연예뉴스에 따르면 서울경찰청은 영탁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음원 사재기 음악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위반 혐의 수사 끝에 영탁 소속사 밀라그로 대표 이모 씨를 기소 의견으로 지난 일일 검찰에 송치했습니다. 이 씨는 이천십팔 년 일월 발매된 영탁의 네가 왜 거기서 나와의 음원 순위를 높여 수익을 거두고자 스트리밍 수 조작 가능한 마케팅업자로 소개받은 A씨에게 삼천만 원을 주고 사재기를 의뢰한 혐의를 받고 있습니다. 경찰은 영탁의 음원 사재기 의뢰 내용이 담긴 녹음 파일 등을 확보한 것으로 전해졌는데요. 그간 여러 사재기 의혹이 수사 그물망을 속속 빠져나갔지만 이번엔 돈거래 정황이 잡혀 그 실체가 드러난 것입니다. 이 씨는 이날 입장문을 내
이번 사건의 혐의점을 모두 인정하고 있다. 깊이 반성하고 후회하고 있다.
라고 잘못을 인정했습니다. 이처럼 음원 사재기를 시인한 경우는 처음이라 충격이 클 수밖에 없는데요. 음원 사재기란 음반 제작자 또는 관련자가 저작권료 수입 등을 얻으려는 목적으로 음원을 대량 구매해 음악 차트 순위를 인위적으로 올리는 행위를 뜻하는데요. 이를 위반할 시에는 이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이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영탁을 둘러싼 사재기 의혹은 지난해 이월 온라인 커뮤니티를 통해 최초 불거졌습니다. 티비조선 미스터트롯에 출연 중인 모 가수가 이천십팔 년 시월께 팔천만 원을 내고 음원 순위 조작업체에 의뢰해 사재기를 시도했다는 등 불법 마케팅 관련 소문이 퍼졌는데 음원 발매 시점 등을 바탕으로 누리꾼 수사대는 영탁을 지목한 바 있었습니다. 당시 영탁 소속사는 사실무근이라고 음원 사재기 의혹을 딱 잡아뗐죠. 이후 뚜렷한 증거가 나오지 않아 그대로 묻히는 듯 했으나 경찰이 내사하던 중 영탁 음원 사재기 의뢰 내용이 담긴 녹음 파일 등을 확보하면서 본격 수사가 이뤄졌고 이 과정에서 A씨는 혐의를 모두 인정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경찰은 이 씨를 비롯해 마케팅업자 A씨, 영탁 매니지먼트 권한을 위임받은 연예계 관계자 B씨도 기소 의견으로 검찰에 넘겼습니다. 이처럼 모든 혐의가 밝혀지자 이 씨는
이천십구 년 무명 가수의 곡을 많은 분께 알리고자 하는 개인적인 욕심에 잠시 이성을 잃고 하지 말아야 할 행동을 했다. 이유를 불문하고 소속사 대표로서 처신을 잘못한 점 깊이 반성하고 뼈저리게 후회하고 있다. 이번 건은 제가 독단적으로 진행했고 당시 가수는 음악적인 부분과 스케줄을 제외한 회사의 업무 진행 방식에 관여할 수 없었고 정보도 공유받지 못했다. 오랜 무명 생활 끝에 오디션 프로그램에서 자신의 능력만으로 주목받게 된 아티스트에게 누를 끼쳐 미안한 마음.
이라고 사과했습니다. 영탁 소속사 대표의 충격적인 사재기 혐의 인정도 충격적인 가운데 영탁은 정말 아무것도 몰랐을까요? 음원 사재기 의혹이 터졌을 때도 막걸리 상표권 논쟁이 터졌을 때도 언제나 아무것도 모르는 양 아무 일도 없듯 방송 출연을 하고 기부를 하고 활발한 모습을 보여줬던 영탁. 영탁의 충격적인 두 얼굴의 실체는 지금부터 드러나기 시작합니다. 영탁은 이천십팔 년 발매곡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음원에 대해 스트리밍 수 조작을 시도하는 내용을 이미 실시간으로 공유받아 알고 있었으며 심지어 이 같은 불법 작업에 대해 동의하는 카카오톡 대화를 나눈 사실이 확인됐습니다. 이건 충격을 넘어 여러 팬들 뒷목 잡고 쓰러질 일이 아닐까 싶은데요. 영탁의 소속사 대표 이모 씨가 음원 사재기 혐의를 인정하면서도 영탁 본인은 사재기에 대해 몰랐다고 주장했던 터라 그 충격은 두 배로 컸죠. 에스비에스 연예뉴스가 법조계를 통해 일부 확보한 영탁과 소속사 대표 이씨, 영탁의 매니지먼트 권한을 위임받은 A씨 등 삼 인이 주고받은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면 영탁은 지난 유월 초 네가 왜 거기서 나와에 대한 사재기 시도를 알고 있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이 카카오톡 대화방에서 A씨가 네가 왜 거기서 나와 음원이 동시 재생되는 모니터 사진을 올리자 영탁은 몇 시간 뒤 음원 사이트 내 실시간 검색어 순위 일 위를 기록한 것을 직접 화면 캡처해 공유했습니다. 이에 A씨가
작업 중이니 기다려.
라고 말하자 영탁이 박수를 치는 이모티콘을 보내는 등 긍정적인 반응을 내비치기도 했죠. 이뿐만이 아닙니다. 영탁은 음원 사재기 시도뿐 아니라 같은 해 십이월 티비조선 미스터트롯 예선전 참가 이후에도 동영상 수를 인위적으로 올리는 작업에도 연루됐다는 의혹도 받고 있습니다. 이천십구 년 십이월 십일 A씨가 영탁의 미스터트롯 예선전 참여 영상 조회수를 높이는 화면을 캡처해 대화방에 올리자 영탁이 부탁과 함께 웃음을 짓는 표시의 이모티콘을 보낸 것입니다. A씨가
작업하고 있다. 예선 영상에 조회수 많이 올라갈 것.
이라고 말하자 영탁은 굽신굽신이라는 글씨에 이모티콘과 하트, 그리고 웃음 표시 스티커를 연달아 보냈습니다. 이틀 뒤 영탁은 A씨에게
유튜브도 좀
이라며 자신의 미스터트롯 예선전 유튜브 영상에 대한 인터넷 주소를 공유했고, 이에 A씨는 라고 답하기도 했습니다.
그래
지난해 삼월부터 불거진 의혹 속에서도 영탁은 정말 아무 일 없듯 자신의 인기를 자연스럽게 과시하며 활동을 이어나갔고, 심지어 예천양조와의 백오십억 공방 속에서도 어떠한 입장을 밝히지 않았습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영탁 그럴 줄 알았다. 다 알고 있었으면서 모르는 척 그게 영탁 특기 아니야?
소속사 대표가 한 일을 영탁이 모를 리가. 자기가 더 나서서 했을 것 같은데 뭐.
국민들이 바보라고 생각한 거지. 안 그랬으면 이럴 수 있냐고.
꼬리가 길면 밟히게 되어 있는 법이지. 엄마는 이럴 거 미리 예상 못하신 거임?
도대체 뭘 믿고 그렇게 뻔뻔했던 건가? 소속사 대표도 영탁을 지켜줄 순 없었을 텐데.
사재기도 안 될 것 같고 한몫 제대로 땡겨보려 했는데 이도저도 안 되니 입 다물고 이 사람 저 사람 곡 준다고 기웃대면서 관심 끌고. 아유, 속 보인다 속 보여.
라며 꼬집었습니다. 한편 가요계는 영탁 소속사는 빙산의 일각일 뿐 이라는 분위기입니다. 케이팝 음원 시장의 음원 사재기는 깊숙이 스며들어 있고 공정성을 위해 이제라도 그 뿌리를 뽑아야 한다는 목소리가 지배적입니다. 그래서일까요? 가요계는 영탁 소속사를 계기로 사재기 의혹의 실체가 드러난 것이 오히려 잘 됐다는 분위기입니다. 이천십삼 년 에스엠와이지, 제이와이피, 스타제국 등 네 개 대형 케이팝 기획사가 서울중앙지검의 음원시장 사재기 의혹 수사를 의뢰했지만 당시 뚜렷한 성과는 나오지 않았습니다. 최근 일, 이 년 새 몇 명의 발라드 가수들이 음원 순위가 지나치게 높다며 사재기 의혹을 받았고, 사재기 현장으로 추정되는 현장 사진이 일부 언론에 보도되기도 했지만 흐지부지 잊혔죠. 지난해 래퍼 박경이 일부 가수들의 실명을 언급하며 음원 사재기 의혹을 공론화했지만 돌아온 건 명예훼손으로 인한 유죄 판결이었습니다. 업계에선 사재기 의혹을 입 밖으로 꺼내는 것조차 부담스러워했던 것이 현실. 지금에라도 사재기 의혹이 세상 밖으로 드러났으니 이번 사건을 계기로 음원 차트 투명성이 더욱더 강화됐으면 하는 바람을 전해봅니다. 이번에 연루된 음원 사재기 업자가 영탁의 노래만 했을 리 만무하고 대대적인 추가 조사로 음원 시장을 투명하게 관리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음원 사재기의 목적이 차트 순위 노출인 만큼 그 순위 경쟁을 최소화해야 부작용을 막을 수 있을 듯합니다. 이번 사재기 의혹에 대해 영탁은 분명히 사실을 알고 있었고 또 이를 모른 척 거짓말했다는 것이 확인된 이상 영탁의 입장 또한 그냥 지나칠 수는 없을 것 같은데요. 알고도 모른 척 침묵한 영탁의 태도, 이런 상황에서도 정말 아무 일 없듯 지나치시겠습니까? 한없이 뻔뻔했던 영탁이 이번에는 과연 대중에게 어떤 모습을 보여줄지 지켜보겠습니다. 이상 시크릿 저널이었습니다.